안녕하세요. 올댓 시술 꿀팁의 닥터 빅보스입니다. 다이어트에 실패하시는 분들 아주 많죠. 이 먹는 다이어트 약을 이용하는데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. 매년 다이어트를 결심하고도 밤에 야식에 의해서 실패하고 마는 여러분들께 깜짝 놀랄 만한 좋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요거! 비만 치료제 삭센다입니다. 이 삭센다가 얼마나 대단하냐 하면, 제가 야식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 야식과 저는 지금 완전히 헤어진 상태입니다. 삭센다를 사용하고 나서 지금 한 달 반 가량이 지났는데 제 체중의 5kg이 감량된 상태입니다. 아마 전편을 보시면 어떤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. 삭센다는 먹는 다이어트 약과 비교했을 때 식욕을 떨어뜨리고 허기를 느끼지 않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 먹는 약과 비교했을 경우에 먹는 약의 대표적인 부작용인 좀 정신없는 듯한 느낌, 기분 변화 이런 것들이 없고, 또한 반감기가 길기 때문에 하루 한 번 투여로 하루 정도 계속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삭센다는 원래 당뇨약으로 개발이 됐어요. 근데 정상 혈당인 사람에게 사용을 해보니까 저혈당에 빠뜨리지를 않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이 우리 뇌 속에 있는 시상하부에 있는 포만 중추를 자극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항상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허기를 덜 느끼게 돼요. 그 다음에 위장관 운동을 천천히 일어나도록 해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체중 감량이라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삭센다의 대표적인 부작용은 메스꺼움, 설사, 복통, 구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 대부분 호소하는 정도는 메스꺼움 정도입니다. 근데 제가 직접 이 삭센다를 사용을 해보니까 용량을 조절함으로써 이 메스꺼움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작용들은 크게 무리하지 않는 한, 정해진 용량대로 사용하지 않는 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문제입니다. 네, 삭센다 펜에 사용하는 니들은 32게이지 아주 가는 바늘을 사용합니다. 우리가 보통 감기 걸렸을 적에 병의원에서 맞는 주사는 23게이지 니들이거든요. 이 게이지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23분의 1인치, 직경이 32분의 1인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가는 바늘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맞아보니까 공포감은 전혀 없고 아프다는 느낌도 거의 없어요. 하지만 한 5번 찌르면 한 번 정도는 배 주변에 살짝 멍드는 정도의 부작용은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멍은 금방 사라지는 정도입니다. 전체적으로 체중 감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체형을 다듬어주는 고주파 시술이나 체외 충격파 시술, 냉동 지방 분해술이나 걸그룹 주사, 카복시 시술 같은 것을 같이 해준다면 더욱 아름다운 몸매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, 이 삭센다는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의 상담과 진찰이 있은 후에 투약을 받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투턱 종결자 벨카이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더 좋은 시술과 고급 정보들을 준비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올댓 시술 꿀팁의 닥터 빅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